안녕하세요, 프로토입니다. 프로토63회차 중간 결과를 좀 보겠습니다. 중간 결과 좀 잘 나왔어요. 오늘 오전에 샀거든요. 등산에 갔다 오니까 확실히 새벽 등산 효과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효과가 나옵니다. 예. 밴쿠버 화이트, 예, 화이트 캡스 역배에다가, 예, 콜로라도 지금 거진 들었다고 봐야 되거든요. LA 갤럭시 퇴장 당해가지고 지금 2대0인데 10분도 안 남았어요. 게임 거의 끝났습니다. 예. 그 2폴도 16.8배당 깔끔하게 지금 적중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어제 게임 보세요. 아, 이거 다 진짜 멋졌는데, 예. 신시내티 5.1에다가 이거 뭐야, 이 프랑크 반대 저게 들어왔어야 되는데, 저거 들어왔으면 지금 또 살아가는 조합도 있거든요. 멋지게 되겠는데, 어쨌든 좀 아쉽네요. 제가 원래 제 픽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역배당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최근에 대해서 역배당 가는 것 좀 있을 거예요. 근데 가는 것도 있고 가는 것도 아니면 무승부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잡는데, 역배가 보이는 순간에는 항상 배팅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앞으로 63회차 마무리 될 때까지 오늘도 게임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좋은
포틀랜드 하면 되겠다.
적중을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야구 석하고 야구 석하고.